사 차 산업혁명 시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 발맞춰 성장하는 대한민국의 인재들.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서른 살의 청년 사업가. 그는 어떻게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가 되었을까?
안녕하세요. 브이알에드 대표 이희석입니다.
의료 분야에 브이알 기술을 접목시켜 까다로운 의료 실습을 가상현실로 경험하고 학습하게 하는 프로그램을 개발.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 각국의 의과대학에 납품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했다는데.
우선은 이제 현실에서 굉장히 좀 위험한 교육들이나 아니면은 좀 제한적인 교육들이 많이 있고요. 특히나 이제 의료나 보건 쪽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은 아직 의료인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임상에 나가서 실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실습들을 가상현실에서 하게 되면은 이제 안전하고 훨씬 더 이제 효율적으로 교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브이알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때 평범했던 대학생 신분의 그가 수십 명의 엔지니어와 개발자들을 이끌며 전 세계를 상대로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그는 어떻게 처음 사업에 첫 발을 내디뎠을까?
대학에서 이제 교수님 연구를 도와드리고 있었는데 교수님들께서 이제 어떤 특정 위험한 실습들, 실습들이 이제 진행하기가 교육하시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었고, 그래서 항상 이제 제가 배웠던 걸로 이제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관심 있었던 브이알 기술로 이런 교수님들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청년 씨이오의 탄생은 떡잎부터가 달랐다. 졸업사진만 봐도 평범한 대학을 졸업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데.
어, 초등학교까지는 이제 그 국내에 있는 일반 그 초등학교를 다녔고요. 어, 그리고 고등학교 갈 때 그래서 대학 입시를 알아보던 와중에 이제 아, 좀 더 과학 쪽을 그 이 과학 수학 쪽을 깊게 공부하고 싶다. 그러던 와중에 얼리 칼리지 프로그램을 알게 돼서 지원하게 됐고, 얼리 칼리지 프로그램을 졸업한 후에 이제 대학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국내 대학도 아니고 해외 유명 대학을 조기 졸업한다? 천재 수재가 아니면 힘들 것 같은데 여기 또 한 명의 졸업생이 있다.
고등학교 때 얼리 칼리지 프로그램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유아이유씨라고 University of Illinois at Urbana-Champaign이라고 시카고에 있는 대학교거든요. 거기서 일 학년이지만 삼 학년 주니어 스탠딩으로 입학을 해서 어, 이 년 반 만에 경제학이랑 화학과를 조기 졸업하고.
이천십팔 년 퍼블릭 아이비리그의 일원이 된 그녀. 그녀 역시 얼리 컬리지 프로그램으로 대학을 이 년 만에 졸업했다고.
그렇다면 얼리 컬리지 프로그램은 영재 프로그램일까?
저는 막 딱히 그렇게 막 특출나게 막 영재다 막 이런 뜻, 느낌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도와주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셔가지고 뭐 궁금하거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항상 다 물어볼 수 있고 도움을 요청하면 다 잘 도와주셔가지고 저는 뭐 딱히 어렵게 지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얼리 컬리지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의 고등학생 신분으로 미리 학점을 이수, 조기 졸업하는 프로그램.
I went to kindergarten in Singapore and learned Mandarin and English there.
哦，现在我来介绍一下我的故事和我的大计划。如果用动物来表现我的话，我是长颈鹿。
이는 미국 대학뿐만 아니라 중국 대학에도 입학이 가능하다는데,
제이디 국제학교는 미국 고등학교 교과 과정을 그대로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미국 뉴저지에 있는 블루리본 학군인 글렌락 고등학교의 학점과 졸업장을 받습니다.
팬데믹으로 유학길이 막힌 지금에도 얼리 컬리지 프로그램은 새로운 대안이 되었다. 학생들이 국내에서도 해외와 똑같은 환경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것.
저희 국제학교에서는 blended learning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팬데믹 상황에서도 어, 학생들이 미국 학점, 중국의 학점을 그대로 다 이수를 할 수 있고요. 팬데믹 상황이 끝나도 학교에 돌아가서 그대로 연계해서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는 실제 미국 교육부와 연계된 프로그램으로 학점이 인정되는 미국 고등학교와 대학교에 입학이 가능한 프로그램이라고.
J D International School in Korea, which is partnered with Glen Rock High School in New Jersey in the United States, the opportunity to study American curriculum while at the same time staying at home in Korea.
여기에 국내는 특목고 폐지로 학생과 학부모의 혼란만 가중되고 있는 상황. 그렇다고 유학을 보낼 수도 없는 현 시점에 얼리 컬리지 프로그램은 새로운 대안으로 평가받고 있다는데,
이제 뭐 유학도 많이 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어려워진 상황에서 어, 아이들이 있는 곳에서 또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고 그런 좋은 조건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국내 해외 할 것 없이 아이들과 부모가 교육의 방향성을 놓친 지금, 입시를 위한 공부가 아닌 미래를 설계하는 유학으로 교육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